영상 시작하기 앞서 트위치 청취를 3000시간을 달성한다면 1200 로벅스를 이벤트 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Nice.
자, 오늘 신무기가 나왔다면 얼리 액세스가 없어. 일단 배트렉스구나 이름이. 배트렉스. 들었을 때가 약간 한번 회전하고 드네. 아, 이거 나처럼은 상하는 안 되네. 이거 앞뒤 외노는 되는 것 같고. 야, 이거 스킬이 바로 써지네? 이게 낙 같은 거는 이거 F하고 우크를 눌러야지 써지거든요, 스킬이. 근데 얘는 그냥 써지네. 괜찮은 것 같은데 좀 쓰레기야. 괜찮은데 쓰레기. 일단 자세한 거는 다음날에. 렐라 얼마일까요? 아유, 뭐야, 맞다. 아, 50개는 진짜 에반디오. 자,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 오늘은 이 백트랙스 가지고 한번 에피랑 콤보를 섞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얼리 액세스 때 한번 해본 게 하나 있거든요. 일단 얘를 데미지를 80으로 깎아주세요. 그리고 스킬을 쓴 다음에 자, 위로 경직되죠. 이렇게. 제가 이거 엄청 해보고 싶었어요. 그게 오늘이네요. 자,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 친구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Let's get it. 오케이, 바로 잘라주고. 오케이, 한번 airborne 쓰고. 오케이, 잘 가시고. Flare gun이야? 방화범이네? 잘가. 이거거든. 아야. 오케이, 가시고. 이게 판정이 너무 널널하거든요. 아, 이거 안 맞았어. 오케이, 잘가. 아, 이게 좀 아쉽다. 약간 이게 수직으로 좀 하고 하니까. 오케이, 제 방금 airborne이랑 경직돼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갔네. 이게 도끼지. 도끼 제대로 된 활용법. 아닌가? 제가 잘못 들은 건가? 그러면 아래일 것 같은데.
오케이, 도끼 앞에서 아무것도 안 되지. 야, 이 도끼 좋다. 어휴, 잠깐 렉 걸렸다. <laughs> 지금. 아, 지금. 이겼는데? 넌 누구니? 먹니? 넌 누구야? 왜? <laughs> 아, 이 맛에 도끼네. 오케이, airborne 된 것 같은데? 아, 죽겠다. 일단 이거는 화병을 들고 하는 거는 좀 불리할 것 같아. 와, 진짜. 와. 이거 내가 한번 분무기 한번 들어봐야지 정신 차리지. 요즘 친구들 너무 무섭네.
걔네들인데? 찢어버려야지.
어이구야, 덜덜하다.
왜 이래 여기? 더.
이사님도 한번 트레이서 해볼래요?
그래서 해볼까?
트레이서 재밌어요. 아이고, 빠졌. 오케이, 한 명 그냥 알아서 낙사.
아니야, 나 아니야.
아, 밑에 있어요? 들어가자! 아이, 뭐야, 내 킬이 아니네? 아, 여기다.
여기로 가자. 오야, 수류탄. 자, 그래가지고 오늘은 도끼를 리뷰해봤는데 도끼가 괜찮긴 괜찮아요. 좋아. 근데 낫의 하위호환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대충 보면은 대충 비싸고 묵직한 낫. 예, 그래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보아봅시다. 그럼 출발!